안녕하십니까. 미디어비평의 손석희입니다. 정치인을 선출하는 것은 국민이지만은 그 정치인을 키우는 것은 언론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정치인은 언론을 이용하고 또 때에 따라서는 언론도 정치인을 이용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상관관계가 무너질 때 한국의 언론에서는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오늘 뉴스 초점에서는 이 두 가지 경우, 즉 서로를 이용한 경우와 서로를 배척한 경우에 대해서 두 사람의 정치인을 예로 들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어쩌면 한국적인 언론 상황을 나타내주는 최근의 대표적인 사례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난 3월 29일자 각 신문에는 아주 흥미로운 사진이 실렸습니다. 그 전날 국회 보건복지위에 속해 있는 한나라당의 심재철 의원은 신문 보도 내용을 인용하면서 복지부 장관에게 질의를 했고, 각 신문들은 이런 사진을 실었던 것이죠. 심의원이 들고 있는 신문이 사진마다 다 다르고 또 각 신문은 제각각 심의원이 자신들의 신문을 인용한 것처럼 보도를 했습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사실인즉 심재철 의원은 각각 6개 신문을 들여보이면서 장관에게 질문하는 장면을 연출했고, 각 신문사의 기자는 자사의 신문을 들 때마다 플래시를 터뜨려서 이튿날 기사화한 것입니다. 이 사건은 정치인과 언론의 관계를 단적으로 보여준 한편의 코미디 같은 사건이었습니다. 유권자들에게 자신의 존재를 알려야 하는 정치인들로서는 어떻게든 언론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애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자신을 비판하는 기사라도 좋으니까 그저 신문에 이름 석자가 나오기만 하면 좋아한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언론이 특정 정치인을 공격하고 싶을 때는 강도 높은 비판 기사를 계속 쓰는 것보다 아예 기사 대상에서 제외시키는 것이 훨씬 효과적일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언론에서 다뤄주지 않는 정치인, 결국 별 영향력이 없는 정치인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최근에 민주당 노무현 상임고문과 일부 언론과의 사이에서 바로 이와 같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지난 5월 22일에 민주당의 노무현 상임고문은 정부와 노동자 사이의 중재를 위해서 대우차 부평 공장을 찾았습니다.
민주당 노무현 상임고문은 오늘 대우차 부평공장에서 강연을 마친 노고문은 노조 사무실을 방문해 노조도 큰 틀에서 구조조정의 불가피성을 인정해야 한다고 말하던 도중 흥분한 노조원들로부터 계란 세례를 받았습니다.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이죠. 뭐 노동자들이야 자기들도 감정이 그렇게 격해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 신문도 노고문이 대우차 사태의 중재자로 나선 것과 또 계란 세례를 받은 사실에 대해서 보도를 했습니다.
또한 노고문은 대우차 방문 다음인 23일과 24일에 국민정치연구회 특강 등을 통해서 특정 언론과 또 한나라당 이회창 총재에 대해서 강도 높은 비판 발언을 합니다. 또 대선 출마 의사를 강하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처럼 며칠 사이에 노고문의 일련의 행보에 대한 기사가 각 언론에 보도되고 있는데 반해서 유독 조선일보와 동아일보만 일체 관련 기사를 다루지 않았습니다. 물론 기사를 싣고 안 싣고는 각 신문의 고유한 편집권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은 평소 정치인들의 식사, 또 골프 회동 등 자질구레한 동정을 시시콜콜 보도하고 있는 점을 감안해보면은 여권의 중진, 더구나 대권 후보로 거론되는 정치인이 계란 세례를 맞거나 야당 총재를 비판한 사건을 기사화하지 않은 것은 좀 이상합니다. 이에 대해서 한겨레 신문은 이런 분석 기사를 싣고 있습니다.
대통령 후보로 거론되는 정치인 중 유일하게 언론 권력을 비판하고 있는 노무현 민주당 상임고문의 최근 행보에 대해 일부 신문이 관련 기사를 전혀 싣지 않아 또 다른 형태의 노무현 죽이기 아니냐는 말들이 나오고 있다.
물론 이런 의혹에 대해서 해당 신문은 부인하고 있다고 전합니다.
이에 대해 조선일보 쪽은 노고문의 발언이 다른 기사에 비해 비중이 낮다고 판단해 싣지 않았다고 밝혔으며 동아일보도 초판에 관련 기사를 실었으나 후속판에서 빠졌다고만 밝혔다.
하지만 이렇게 두 신문이 의도적으로 외면했다는 의혹은 노고문이 장관으로 재직 중이던 올해 초에 이른바 언론과의 전쟁 발언 당시를 돌이켜보면 상당히 설득력을 가집니다.
노무현 해양수산부 장관이 언론사는 당연히 세무조사를 받아야 한다고 치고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노 장관은 세무조사에 반대하는 언론과 싸울 수 있는 정치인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당시 조선동아일보는 사설을 통해서 즉각 비판에 나섰습니다.
과거 어느 독재 정권 시절에도 들어보지 못했던 놀라운 발언이다. 한마디로 이는 언론이라는 것이 당장 압살해버리지 않으면 안 되는 무슨 악마 같은 존재라는 망상에서나 가능한 발상이며 극단적 흑백론에 사로잡히지 않는 한 입에 담기조차 어려운 발언이다.
노 장관은 이제는 정권이 언론과 전쟁 선포도 불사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전쟁 선포를 해야 한다니 언론과 정권이 적대적 싸움의 상대란 말인가.
네, 이때만 해도 노고문에 대해서 정면으로 대응을 했었지만은 이후에는 노고문 관련 기사를 일체 다루지 않는 방식으로 선회했다는 것이죠.
그전에 조선일보 하면 저에 대한 기사를 어떤 것은 없는 것도 만들어서 마구 썼거든요. 요 최근의 것은 제가 조선일보에 대해서 이제 정면 대결을 하고 나서니까 아예 따돌리기를 시도하는 것이죠. 맛 좀 봐라. 정치인이 결국 신문과 싸워서 견딜 수 있는가 한번 보자. 우리 신문에서 이름이 빠진 정치인은 살아남을 수 없어. 뭐 이런 의도 아닌가 싶습니다.
며칠 동안 기사를 다루지 않았다고 바로 노무현 죽이기에 나섰다고 단정하는 것은 무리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정치인 노무현과 그가 말하는 이른바 수구 언론과의 뿌리 깊은 악연을 살펴보면 그런 의혹이 전혀 근거 없다고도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14대 총선을 얼마 남기지 않은 91년 10월 6일자 주간조선에는 다음과 같은 기사가 실린 바가 있습니다.
당시 정가에 나돈 얘기는 노 의원이 겉으론 돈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이재에 밝아 재산이 상당하게 달하며 인권 변호사로서의 역할도 상당 부분 과장돼 있다는 것이었다. 또 요트 타기를 즐겼을 뿐 아니라 노사분규 중재 과정에서 상당한 재미를 보았다는 말도 있었다. 그 외 사생활과 관련된 얘기들도 들렸다.
악의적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이 기사에 대해서 노무현 고문은 명예훼손 소송을 냈습니다. 이듬해인 92년 12월에 서울민사지방법원은 조선일보사에 노 고문에게 2천만 원을 배상하라고 원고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정치인 노무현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타격을 입은 뒤였습니다.
92년 봄에 제가 부산에서 14대 총선을 치렀습니다. 그 총선에서 노무현은 과연 상당한 재산가인가? 그 주간조선의 기사가 엄청난 위력을 발휘했죠. 그 기사의 위력은 지금까지도 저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부산 가서 사람들 만나면 돈이 많다며 뭐 이런 얘기.
노무현 고문의 이른바 수구 언론과의 전쟁에 민주당 정범구 의원 등의 몇몇 정치인들도 동조를 하고 나섰습니다. 이에 대해서 무모하다, 결국 손해볼 일을 왜 하느냐, 이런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움직임이 정치권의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지금은 새로운 뉴 미디어, 신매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정치인의 활동상이나 정치인의 이름이 그런 식으로 유권자들에게 널리 전파될 수가 있지요. 아무리 거대 신문사를 하더라도 특정 정치인에 대해서 죽이식 보도가 그렇게 위협적인 결과를 장기간 낼 수 있으리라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 그런 점을 감안해서 이제는 정치인들도 그렇게 영향력 있는 언론사나 사주에 대해서 공포감과 두려움을 가질 것이 아니라 정치인 소신을 공개적으로 자신 있게 얘기하고.
언론이 특정 정치인을 죽이고 살리고 했던 시대는 이제는 지났다는 얘기입니다. 언론이 정치를 좌지우지할 수 있다는 시대착오적인 자만심을 버리고 객관적이고 공정한 잣대로만 기사의 가치를 판단할 때, 또 정치인 역시 더 이상 언론의 눈치나 살피는 행태를 벌일 때 비로소 우리 언론과 정치 문화의 한 단계 성숙한 모습을 기대할 수 있을 겁니다.